믿음과 신앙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잘 보면 이렇게 꾸준하지 않는 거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몰라요. 근데 이렇게 신앙생활을 이렇게 꾸준히 못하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이 아니기를 바라고, 아니었기를 바라고, 앞으로 아니기를 바라요. 아멘? 근데 왜 그럴까? 그게 항상 그렇게 왜 이렇게 기복이 있을까? 그 세 가지 이유를 분석해서 내놓은 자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자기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삶 속에서 죄가 지워지지가 않은 거죠. 포기가 안 되는 거야. 나는 아직도 그렇게 살고 싶어. 난 자유로운 영혼이란 말이야. 두 번째는 타인의 말이나 행동 때문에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신앙생활 잘하다가 갑자기 누가 무슨 말을 하면 그 말에 상처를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씨, 교회 안 나가. 세 번째는 자기와는 관련이 없는데, 자기한테 뭐라고는 안 했는데 주변에 일어나는 상황, 환경, 이것 때문에 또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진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잘 들어보세요. 공통점이 있죠? 어때요? 여기 보시고요. 공통점이 있죠? 여기 세 가지 중에 뭐예요? 다 나요, 나. 첫 번째, 자신의 죄 때문에 신앙성장 못하는 사람들 있죠? 그렇죠? 그거 누구예요? 주체가 나잖아요. 두 번째 뭐예요? 타인의 말이나 행동에 영향을 받는 사람 있죠? 늘. 그래갖고 늘 이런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나 쟤 때문에 교회 안 나가. 항상 누구 때문에 안 나간다는 거야. 그럼 누가 그 결정하는 거예요? 제가 결정해요? 내가 <laughs> 결정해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세 번째, 주변에 일어나는 환경 때문에 나 교회 안 나가, 이런 사람도 있죠? 그럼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한나는 복된 여인이기 때문에 문제를 만났을 때 기도를 했습니다. 되게 간단한 원리이지만 우리도 그도 아니 정말 안 되는 게 그거 아닙니까? 문제를 만났을 때 기도해야 된다는 거 되게 쉽죠, 이론적으로. 근데 그게 안 되지요. 신기하게 안 되지요. 어쩜 그렇게 안 될까 싶지요.
그래서 한나의 선택이 괜찮은 이유, 복된 이유가 그 여인은 문제 앞에 바로 섭섭함을 말하지 아니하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와 신앙생활은 언제나 방해의 세력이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하면 여러분의 기도가 영향력이 있기 때문이고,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 천사가 우리의 기도 제목을 응답을 주기 위해서 우리를 돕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나가 오래 기도했다는 거죠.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겁니다. 막 자기만 떠들어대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엘리 제사장이 그 한나를 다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 사람이 소리는 안 하는데 입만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다 대고 엘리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쟤, 저 술 먹었구나 저거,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물론 그건 분명 오해지요. 오해지요. 그런데 이제 엘리 제사장이 즉 한나한테 뭐라고 얘기냐면, 기도가 끝나자마자 이렇게 부릅니다. 그랬더니 얘 왜 그러세요? 라고 했더니, 야, 너 저 술 좀 끊어라 인간아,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술에 쪄들은 사람한테 술을 끊어라 그렇게 얘기하면 아이씨 이러고 말아요. 그렇죠? 근데 술을 먹지도 않았는데 술을 끊으라고 해버리면 이건 진짜 화가 나는 일 아닙니까? 그리고 되게 그런, 여러분이 안 했는데 여러분 보고 했다 그러면 뭐든 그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근데 안 좋은 일이라면 그걸 지적받으면 어떡하겠어요, 여러분들? 기분 나쁘잖아요. 기분 나쁘잖아요. 그러면 한나가 어떤 선택을 했냐 이거죠. 그럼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거냐 이거죠. 열심히 기도하고 나왔는데, 정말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냥 한마디 퉁 던진 거예요. 좀 쉽게 예를 들어 드릴까요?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한 거죠. 목회자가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자면, 나는 나 나름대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내 마음이 섭섭하게 만드는 단어와 말로 확 한번 꽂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아세요? 응답될 때까지 하는 거잖아요. 혹시 여러분들이 한 기도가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안 하고 있는 기도들이 있으세요? 아예 도전을 안 하셨군요. <laughs> 언제는 막 열심히 했는데 어느 순간 안 하고 있는 기도 있죠. 예, 그런 거 있을 수 있을 거예요. 또는 뭐 제가 1부 때도 얘기했지만 아가씨 때, 아, 나 하나님 저 오빠랑 꼭 결혼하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지금 다른 오빠랑 살고 있는 분도 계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 기도는 뭐냐 이거죠. 도대체 우리의 기도가 진실성이 어디 있는 거냐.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는 뭐냐라고 얘기할 때 답은 정확해요. 끝까지 하고 있는 그 기도가 진짜 기도예요. 응답될 때까지 하고 있는 기도. 어떻게 해야 될지 형식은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건 중요하지 않아요. 대화, 대화, 대화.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온전한 신앙생활을 꿈꿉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이 핵심 가치가 없거나 놓칠 때가 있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구원은 완벽한 겁니까? 불완전한 겁니까? 완벽하고 완전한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구원은 완벽한 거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기로 진짜 작정했다면 이게 지식적인 동의와 감정적인 동의, 즉 이걸 전인적 동의라고 얘기해요. 그냥 감정적으로 믿지요 뭐, 이게 아니라 진짜 온전히 내가 고백했다면 그날로부터 구원은요 완벽하게, 제가 소리를 지르고 싶으나 지금 작게 얘기하는 거예요. 완벽한 구원이에요. 믿습니까? 이거를 어떻게 이해시켜드릴까라고 할 때 제가 아주 오래전에 얘기를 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조금 더 각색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우리가 그것이 사실이라고 받아들이는 순간에 우리의 구원은 마치 비행기를 타고 이제 어딘가의 목적지를 갈 완전한 티켓입니다. 이 티켓을 받은 거예요, 이미. 이제 공항에 가면 돼. 타면 돼. 티켓이 여러분을 공항까지 인도해주지 않습니다. 그 티켓이 여러분의 보딩 시간을 맞추지 않습니다. 이미 거긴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근데 그것은 정확한 거고 팩트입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은 그 패스를 갖고 있는 거예요. 티켓을 갖고 있는 거예요. 비행기를 탈 의지는 여러분에게 있고, 시간이 되면 거기 가야 될 의지가 여러분에게 있는 거고, 여러분은 앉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구원은 완벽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 완벽한 구원 티켓을 어떻게 취급할지에 대한 자유의지는 주었습니다. 설교란 어떻게 반응할지를 지금 가르쳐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제가 현장에서 문제를 만났을 때에 그때 어떻게 선택할 건지를 배우는 시간이 설교입니다. 왜냐하면 설교 때만 좋고 요때만 웃고 끝나면 그냥 그 만담을 보거나 유튜브 보는 게 나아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이렇게 들은 말씀을 어느 땐가 현장에서 그대로 경험하게 될 때가 올 거란 말이죠.
그때 나는 무엇을 선택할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설교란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하는 동안 이런저런 이유로 여러 가지 문제를 만날 거예요. 사람의 말이나 환경이나 상황 때문에. 그러나 더 이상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믿음에 타격을 가하고 은혜를 받는 것에 방해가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이고, 그 선택은 여러분 자신이 하는 거니까 이제 주신 은혜 잘 간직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